따라서 너희는 빛이라. 예, 오늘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세상은 빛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세상이 어떤 곳인가, 예, 세상이 어떤 곳인가를 먼저 이해를 좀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한번 찾겠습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일 장. 요한복음 일 장 그 오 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빛이 어둠, 어둠이 깨닫지를 못하더라. 한 번 더 시작. 빛이 어둠에 빛이 어둠이 깨닫지를 못하더라. 오늘 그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그래서 그 빛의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어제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래서 세상의 소금이 되라. 소금이 들어가게 되면 썩는 것이 썩지 않게 되고, 또 분쟁이 있던 곳이 화목하게 되고, 또 소금이 들어가게 되면 맛이 없는 곳을 맛있게 하는 그 변화를 이렇게 일으키게 되는데, 그 어떤 집을 지을 때도 옛날 사람들이 어떻게 알았는지 그 땅 속에다가 소금을 잔뜩 섞어 넣어가지고 그 위에 이렇게 집을 졌다 하더라고. 왜 흙에다가 소금을 섞었을까? 아, 염분이 있는, 염분이 섞인 그 흙, 흙을 통해서 어떤 병균들이 들어올 수가 없게 하는 방부제, 썩지 않게. 그래서 참 신기하게도 소금을 써서 건축을 했다. 뭐 그런 글을 읽어본 일이 있습니다. 그게 참 소금이라고 하는 게 용도가 참 다양합니다. 우리가 배추를 이렇게 절일 때도 소금을 이렇게 뿌려 놓으면 부들부들. 그래서 소금을 뿌리면은 배추가 절여져 가지고 김장을 할 수 있는데, 소금이 뿌려지지 않는 배추는 김장을 할 수가 없어요. 예. 잡으면 막 뚝뚝 부러져 가지고 뭐 어떻게 양념을 할 수 있겠어요? 소금으로 딱 절이면 그냥 이리 꺾고 저리 꺾고 뭐 그냥 마음대로 꺾어도 뭐 예, 끄떡이 없습니다. 그래서 소금을 이렇게 넣는다는 거.
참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소금이 된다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이렇게 세상에 들어가서 이렇게 썩지 않게도 하고 또 화목하게도 하고 맛을 내기도 하고, 그래서 소금이 들어가는데 맛이 없다, 아, 그런 음식은 없어요. 미국에 유명한 커피숍이 있는데 아주 막 줄을 서서 먹는답니다. 왜 이렇게 유명한가? 노하우가 뭔가? 그래서 알아봤더니 예, 커피에다 소금을 살짝, 예, 얼마만큼 섞는지는 몰라. 그거 알면은 이제 그게 영업 비밀이죠. 아주 미량의 소금을 이렇게 커피에다 섞는데 그 소금이 커피를 맛있게 만든다고 하는. 그게 모든 음식의 맛은 소금으로 내는 거지 뭐 음식 만드는 재주나 실력으로 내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맛을 낸다고 하는 게 이 소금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음식이 짜고 너무 적게 들어가면 싱겁고, 음식 잘한다는 게 뭐 다른 게 없어요. 소금의 양을 조절을 잘하는 거, 그게 음식 잘하는 겁니다. 아, 이 음식을 못한다. 소금 양을 조정을 잘합니다. 소금 양 조정. 싱거워도 안 되고 짜도 안 되고 다 그, 그게, 그게 이제 실력인 겁니다. 실력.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 돼야 된다. 우리 주님이 또 우리를 너희는 세상의 빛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 세상의 빛이. 근데 오늘 그 우주를 이렇게 보면은 태양과 같이 자기 스스로 빛을 막 내는 그런 발광체도 있고, 달과 같이 전혀 빛을 발하지 못하는데 그 빛을 이렇게 받아서 그 빛을 이렇게 받게 되면 빛이 되는 그 무광체도 있습니다만은, 오늘 우리는 발광체냐 무광체냐, 그냥 우리 스스로 그냥 발광체 태양처럼 빛을 낼 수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우리의 빛은 받아야만 비추는 그 무광체입니다. 무광. 우리는 빛이 없어요. 근데 어떻게 그러면 빛이 되냐? 에, 빛 대신 우리 주님과 사귐을 통해서, 우리 주님 빛 대신 주님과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관계에 있냐에 따라서 우리가 보름달이 되기도 하고 반달이 되기도 하고 뭐 손톱달이 되기도 하고, 빛 대신 주님과 조금 사귐을 가지면 조금 빛이 나고, 아주 사귐을 깊이 하면 보름달같이 비춰지게 된다. 오늘 빛이라고 하는 거는 관계, 사귐과 관계에 따라서 어떤 하나님과 내가 그 관계에 있냐에 따라서 빛의 그 강도가 달라집니다. 오늘 우리 주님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빛이 되라 이러면서 빛 대신 우리 예수님과 사귐을 우리가 잘 바른 관계로 맺고 살아야 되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빛이 없는 사람은 왜 빛이 없냐? 자기가 무슨 빛을 못 만들어내서 그런 게 아니고 사귐이 잘못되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는 빛이 있어야 돼요. 빛이. 오늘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해서 세상에는 빛이 필요한데 왜 세상은 어둠이니까. 오늘 세상은 어둠이니까 빛이 필요한데 우리가 빛이 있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빛으로 이 세상에 오셨고 그 빛 대신 우리 주님과 우리가 사귐을 잘 갖게 되면 그냥 저절로 빛이 나는 겁니다. 뭐 빛을 내고 싶어 내는 게 아니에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구약의 모세입니다. 모세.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일명 하나님이 계신 산, 신의 산에 올라가가지고 하나님하고 교제를 하고 내려왔더니 얼마나 빛이 강렬하든지 사람들이 모세의 얼굴을 쳐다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를 보긴 봐야 되겠는데 너무 빛이 나. 그래서 수건으로 얼굴을 좀 가려달라. 그 빛이 너무 나서 볼 수가 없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하고 사귐을 갖게 되면 빛이 난다는 겁니다. 빛이. 예, 빛이 없다. 하나님하고 사귐이 잘못되고 있다. 빛이 있다. 하나님하고 사귐이 잘 되고 있다. 뭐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빛이 있어야 돼요. 빛은 첫째로 어둠을 몰아냅니다. 오늘 여기도 지금 아마 불을 탁 꺼서 빛을 없애버리면 그 아무것도 볼 수가 없어요. 사람 얼굴도 서로 식별하기가 어렵습니다. 내가 우리 이렇게 장로님 얼굴을 다 쳐다볼 수 있는 거는 빛이 있어서 보는 거지. 빛이 없으면 볼 수가 없어요. 예? 여러분이 나를 지금 쳐다보는 것도 역시 맞아. 어, 저 천장에다 달아놓은 예, 등 때문에, 빛 때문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 딱 끄면요, 여러분이 눈을 아무리 부릅떠도 몇 시간 막 째려보고 있어도 <laughs> 안 보여요. 어둠 속에서는 아무것도 식별할 수가 없습니다. 빛이 우리가 그 없는 이게 날에도 길을 걸어가면서 사물을 그래도 어느 정도 식별할 수 있다는 것은 어느 정도의 희미하지 않은 빛이 있기 때문에 식별이 가능한 거죠.
그 죄수들을 가두는 감옥 가운데 빛이 전혀 들어가지 않게 밀폐된 방에다가 넣어놓고 이렇게 벌을 주는 그런 체벌방이 있다고 말합니다. 아, 아무것도 볼 수 없는 그 차단된 곳에 넣으면 정말 힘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빛이 있어야 그 사물을 이렇게 볼 수가 있다. 빛은 또 이렇게 그 드러내게 하는데 그 사명이 있습니다. 빛이 있으면 모든 게 다 드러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빛은 그 숨기는 게 아니고, 그래서 빛을 이렇게 비친다고 하는 거는 숨겨졌던 거예요. 사람들이 빛을 싫어해요. 왜 빛을 싫어하냐? 빛이 이게 비춰지게 되면 죄가 드러나게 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어두움 가운데 있을 때는 그 숨겨서 참 좋은데, 우리가 인간이 죄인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냐? 어렸을 때 저도 그런 거 많이 했습니다만, 그냥 장롱 속에 들어가서 숨어 있는 거예요. 박스 속에 들어가서 숨어 있는 겁니다. 왜 그렇게 거기 들어가면 편안한지 몰라. 에? 다 어둠 가운데 들어가고 거기 숨어. 그래서 장롱 속에 들어가서 막 무슨 숨겨서 사람을 놀래키려고 하는 의도도 있지만, 그 우리의, 우리의 본성이 죄를 졌기 때문에 어둠 가운데 숨는 거를 이렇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도 보면 그 여러분이 잘 이렇게 보면 여러분은 잘 안 보여요. 난 여기서 잘 보이죠. 예배를 드리러 나왔는데 사람 뒤에 다 숨어 있어요. 편안한가 봐. 안 보이니까. 이렇게 예배를 드린 건 빛으로 나온 건데 빛으로 나와서도 빛을 보기가 어려워. 왜냐하면 드러날까 봐, 들킬까 봐. 그래서 숨는 걸 좋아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난 다음에 제일 먼저 한 일이 나무 뒤로 숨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이 아담아 어디냐 그러고 숨바꼭질하고 계셔요. 우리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가 어디 숨었는지 몰라가지고 아담아 어디냐 막 그러고 부르시고, 아담과 나가지도 못하고 막 나 여기 있다 그러고 찾아봐라 그러고 숨바꼭질하는 그 내용이 창세기에 나옵니다.
이게 숨바꼭질이 아니에요. 인간이 죄를 짓게 되면 하나님 얼굴 보는 거를 싫어하고 또 하나님, 하나님에게서 이렇게 숨으려고 자꾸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그런 거를 우리가 알고 의식적으로 나오셔야 돼요. 왜냐하면 빛 가운데 나오면 드러, 드러나고 들통이 나서 좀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그래야 치료가 되는 거예요. 이 드러, 그 드러내야, 환부를 드러내야 치료가 된다는 걸 사람들이 이렇게 그 잘 인식을 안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렇게 빛이 비춰지게 되면, 예, 하나님 쫙 비추면 그냥 참 어떤 때는 부끄러워요. 이사야가 왜 잘난 척하고 살았는데, 이사야가 잘난 척하고 살아도 될 만큼 참 대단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대선지자 그러잖아요. 얼마나 많은 예언을 했는지 몰라요. 그 예언들이 하나도 틀리지 않고 맞았어요. 어떤 사람은 그 그냥 한 성경의 한 장 정도, 예? 예언하고 사역을 마감한 분도 있어요. 성경 찾기도 어려워. 오바댜. 여러분 지금 딱 영 점 삼 초 내에 찾아봐. 오바댜 한 장으로 돼 있어가지고 그거 어디에 있는지 알지 못하면 한참 뒤, 앞으로 뒤로 막 이거 어딘지 그러고 막 찾으려면 쉽지 않아요. 우리가 성경을 외우고 있지 않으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이런 식으로 다 외우고 있지 않으면 오바댜 어딨냐? 한 장이라 그냥 넘어가. 그렇게 작은 예언을 했어도 그래도 뭐 위대하죠. 뭐 하나님 예언을 조금 했지만 하나님 들어 쓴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사야는요, 얼마나 많은 예언을 했는지 몰라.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했다는 얘기는 많이 쓰셨다는 얘기고, 또 뭐 그렇게 많이 크게 뭐 예언을 많이 하고 이러면 사람이 우쭐하고 잘난 척하게 되고, 뭐 내 말이 없으면 뭐 비가 내리자. 그 내 말이 없으면 비가 안 내린다. 그 자기 스스로가 자기가 말하는 거에 말의 능력을 알고 있었던 겁니다. 내 말이 없으면. 선지자들은 주로 말, 말로 이제 그 하면서 사역을 했던 분들인데, 내 말이 없으면, 그러니까 이 선지자들이 하는 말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곧 이루어지는 말씀이고, 그러니까 이 선지자들의 말이 얼마나 무서워요. 가짜는 뭐 말을 해도 그 뭐 다 뻥이지만, 진짜 선지자가 하는 말은 그는 백 퍼센트 하나님께서 보증하는 말이고, 그 그냥 말하면 말한 대로 되는 겁니다. 그게 선지자의 입이에요. 그 선지자가 그걸 몰랐겠어요, 이사야가?
자기가 말하기만 하면 말하는 대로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 이사야. 그래서 오늘 하나님을 딱 만나고 난 다음에 자기 모습을 봤습니다. 내가 참, 참 인간이 참 인간이 아니구나. 나는 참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구나. 자기가 입으로 그 큰 사역을 하고 있을 때 얼마나 자기, 자기 입에 대해서 자긍심을 가졌겠어요. 입이 참 입 같지 않은 입을 가지고 그걸 입이라고, 예, 그렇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보게 됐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내가 왜 죄인이냐 라고 하는 얘기는 빛이 없어서 죄가 숨겨지고 드러나지 않은 거지. 우리가 빛 가운데로 나오면 우리가 그 내 안에 있는 죄가 다 드러나게 되고 그 드러나야 우리가 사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그 얘기는 어둠을 몰아내는 사명이 너희에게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어둠을 몰아내야 돼요. 빛이 비치면 저절로 어둠이 사라집니다. 어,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빛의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어둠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하는 것. 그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마지막 절에 있는 말씀은 여기 십육 절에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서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가 빛이 있어서 빛을 이렇게 비추면 사람들이 그 빛을 비추는 그 사명, 그 빛을 비추는 일을 하는 걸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을 하면 안 됩니다. 영광이란 말을 생각하면 저는 늘 떠오르는 말씀이 하나 있어요. 그게 어디냐면 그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무덤 앞에 가셔서 그 돌문을 옮겨놓으라 그러면서 돌문 뭐 옮겨놓으라 했더니 말을 네 그러고 돌문 옮겨놓으면 얼마나 좋아요. 마르다 마리아가 예수님 하신 말씀에 토를 답니다. 죽어서 뭐 썩은 냄새가 다 나는데 아직도 예수님이 오셨는데 늦게 왔다고 그냥 자기의 그 불편한 심정을 표출하는 거예요. 오시려면 죽기 전에 오시지 뭐 죽고 난 다음에 와가지고 뭐 돌을 또 옮겨 놓으라고 뭐, 예? 그러냐고, 예? 볼멘 소리 하는 겁니다. 그때 우리 주님이 마르다 마리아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믿으면 주의 영광을 보리라.
내가 믿으면 주의 영광을 보리라. 믿으라는 거예요. 믿으면 그 나사로의 무덤에 하나님의 빛이 비추어지는 것을 보게 될 거라는 겁니다. 모든 생명체는 빛이 있어야만 생명을 얻게 됩니다. 모든 식물이 죽는 거는 빛이 없기 때문에 죽는 겁니다. 빛을 우리가 비추게 되면 죽은 거는 더 죽게 되고 산 거는 더, 더 살게 됩니다. 죽은 거에는 빛을 비추면 말라버립니다. 나무가 땅에 뿌리를 두고 있는 나무도 있고 그냥 나무를 잘라갖고 땅에다 꽂아놔 봐요. 그리고 빛을 비춰봐요. <laughs> 그러면 뿌리가 없는 나무는 그냥 말라버립니다. 더 말라버립니다. 빛을 그냥 조금 비칠 때야 그냥 그렇지 세게 비춰봐요. 완전히 그냥 장작더미가 됩니다. 생명이 있는 거는 빛을 비추게 되면 살아나게 됩니다. 싱싱하게 살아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빛을 비춘다고 하는 거는 그 빛 대신 우리 주님을, 내가 빛이 아니라 빛 대신 주님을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보게 한다는 겁니다. 자꾸 우리는 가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그러니까 자기가 빛인 줄 알고 내가 빛이다. 아이고, 우리가 빛 대신 주님과 사귐을 통해서 우리가 빛을 이게 비추게 되면 세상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예수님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야, 참. 그래서 예수님을 이렇게 보게 되면 그 빛 대신 우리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거죠. 우리가 왜 빛이 있어야 되냐? 우리가 빛된 생활을 하게 될 때 우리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겁니다. 빛이 없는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거예요. 예, 국회에도 뭐 예수님 믿, 믿습니다 그러고 하는 예, 이름표만 달고 있는 국회의원들이요, 세상 망신은 다 시키고 있습니다. 예, 예수님 망신은 다 시키고, 차라리 안 믿는다고 그러지. 예, 믿으면 믿는 사람답게 빛을 비춰야 되는데 세상 사람들의 말거리가 됩니다. 예, 오늘 아주 적은 염분을 가지고도 그 온갖 더러운 것들이 다 들어와도 물을 깨끗하게 자전시키는 우리 바닷물을 보면서 오늘 우리가 빛 대신 우리 주님의 그 놀라운 그것을 통해서 세상을 밝게 어둠을 밀어내고 비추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예수님께서 너희가 누군지 너희의 정체성을 알라는 겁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빛된 사명, 소금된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되겠다. 뒤에 나가, 나가다 보면 또 예수님이 하나 더 가르쳐요. 너희는 세상에 밀알이 돼야 된다. 그리고 밀알에 대한 이야기도 말씀하는데 다 역할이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소금 되고 빛이 되고 밀알이 되고 누룩이 되고, 예수님께 이런 표현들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설명한 말씀입니다. 소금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빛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밀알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누룩같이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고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깨닫게 하심을 감사하며 소금의 사명, 빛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고 이 땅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도와주시고 내가 세상에 빛을 비추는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빛이 없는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또 예수님과 사귐이 잘못되지 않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